삼디라고 읽을 수도 있는데 이제 뭐냐면은 이거를 익숙하지가 않았다라는 거죠. 이거를 처음 접했지 않았을까, 그 지적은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전 공부가 돼 있었으면 당연히 쓰리디라고 읽었을 텐데 삼디라고 읽었다.
네.
옛날에 말에 일본 총리 중에 조금 짧은 분이요. 조금 짧은 분이요. 계속 보고서에 아이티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 it는 대명사 그 it는 뭐를 가리키는 거냐 해갖고 뭐 우스갯소리로 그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이 왜 문제가 되냐면 사실 문재인 전 대표가 어떤 어, 그 밑에 참모들이 써준 그런 연설이나 그, 그런 것들을 그대로 읽지 않느냐, 그런 거에 대한 굉장히 의혹이 많이 제기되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자주적인 것, 본인이 스스로 어떤 것을 소화해내서 연설하고 그렇지, 어, 그렇지 않다.
음.
아재 개그 비슷하게 넘어갈 수 있는데 이거를 뭐 국립국어원에 전화를 하고 <laughs> 이게 뭐
제가 밤에 영어를 배워서 낮에는 영어가 잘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말 그다음에 이렇게 삼디라고 읽는 걸 홍길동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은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쓰리디 프린터를 삼디라고 읽으라고 언론에 지침 내릴 겁니까?
어.
이건 그런 문제 아니거든요.
예.
그냥 웃으면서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를 이렇게 진지하게 국립국어원에 전화하고 하는 이런 내부의 그 캠프의 그 어, 분위기가 문제인 거죠.
예. 그렇군요.
그러면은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쓰리디 프린터를 삼디라고 읽으라고 언론에 지침 내릴 겁니까?
어.
안철수 후보 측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렇게 보입니다. 쓰리디 프린터라는 것은 사실 사 차 산업혁명, 우리가 미래 먹고 살 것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아이템인데 그거를 삼디라고 얘기하는 건 정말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니냐.
네.
그리고 지금까지 안, 문재인 후보가 얘기했던 적폐청산, 정권교체, 이건 다 과거에 머물러 있는 거거든요. 안철수 후보는 계속 미래를 얘기하면서 뭔가 판을 바꾸고 싶은 거고요.
음.
그런 어떤 핵심적인 아이템으로 삼디 프린터, 쓰리디 프린터가 나온 것이라고 보이고요.
네.
이 삼디 프린터에 대해서 보통 이 비행 전투기 에프 십육이죠. 에프 십육인데 에프 식스틴이라고 읽기도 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이 쓰리디라고도 읽을 수 있고 삼디라고도 읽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통상 저희 기자들 사이에서도 에프 십육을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놓고 사실 얘기가 뭐 분분한 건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뭐 안철수 후보는 오늘 얘기를 할 때 뭐 쓰리디라고 하면서 당연히 쓰리디로밖에 읽을 수 없다라는 느낌의 얘기를 했었거든요. 뭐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작게 보면 해프닝이고 또 크게 보면은 어떤 식으로 이 깊게끔 파악하고 있는지를 뭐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해서 뭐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단순한 말실수도, 말실수일 수도 있고 우리 유씨엘에이 대를 어, 엘에이 대학을 엉라대학이라고 <laughs> 읽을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문재인 대표 실수한 건 맞거든요. 왜냐면 우리 친구니까. 야, 상철아, 너 어저께 아바타 삼디 봤니? 아니, 나는 둘디로 봤는데 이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 얘기가 맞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가 논란이 생겼을 때 그걸 빨리 무대응을 하든지 아니면 빨리 그냥 가볍게 치고 넘어가야 되는데 본인이 그걸 발끈하고 진지하게 받으니까 이쪽도 또 공세가 심화되는 거죠.
예.
일본 총리 중에 조금 짧은 분이요. 이 it는 대명사 그 it는 뭐를 가리키는 거냐 해갖고
제가 밤에 영어를 배워서 낮에는 영어가 잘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말
우리 유씨엘에이 대를 어, 엘에이 대학을 엉라대학이라고 <laughs> 읽을 수도 있는 거고.
아바타 삼디 봤니? 아니 나는 둘디로 봤는데 이러진 않잖아요.
어쨌든 이 말꼬투리 잡기, 네거티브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차원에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오월 구일 대선이 다가오면서 각 후보들의 패션에도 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일단 뭐 문재인 후보는 검은 머리로 부분 염색을 해서 기존에 어떻게 보면 좀 선미 이미지를 덜어내면서 좀 젊어 보인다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어, 부분 염색을 하셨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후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안경입니다. 그 브랜드 비교적 고가이지만 문재인 후보가 사용했다는 사실을 알려지면서 한때 삼십 대 오십 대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높았고요. 한 백화점에 의하면 문 전 대표의 안경을 알려준 이후에 매출이 동년보다 칠십 퍼센트 정도 늘었다라고 하는데, 고가의 안경에서 뭐 비판도 받았지만 지난 이천십 년 대선 당시부터 줄곧 쓰고 나왔던 안경을 수년간 딱 이 한 개만 계속 쓰고 있다고 합니다.
아, 한 개만 계속 착용을 하셨군요. 안철수 후보도 외모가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달라졌죠. 시원시원해졌습니다. 안철수 후보의 스타일 포인트는 크게 헤어스타일과 말아 올린 셔츠 소매 그리고 칼 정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별다른 손질 없이 차분히 내렸던 헤어스타일이었는데 요즘은 이마를 시원하게 드러냈습니다.
아, 왼쪽과 오른쪽이 완전히 다르네요, 진짜.
얼핏 보면 다른 사람 같죠?
네.
넘긴 머리로 확고한 자기 주장을 지닌 대선 주자의 이미지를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셔츠도 걷어붙였는데요. 열정적이고 능동적인 느낌을 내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왼쪽 손목에 또 찬 시계로 보이는 게 눈에 띄죠?
네네.
어, 안철수 후보의.
이게 시계가 아니라 핏빗이라고 합니다.
그건 뭐예요?
심박수와 운동량을 실시간 체크하는 웨어러블 기기인데 안 후보가 강조하는 게 뭡니까?
네.
사 차 산업혁명이죠.
예.
네.
이 사 차 산업혁명을 강조하는 안 후보의 필수 아이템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각 잡힌 셔츠깃도 자신감 있게 보이는 장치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아.
이런 가운데 여의도에서 돗자리를 깔았다는 한 정치인, 주말 내내 화제되고 있습니다. 바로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 뭐 별명이 이렇습니다. 안스트라다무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에이아이, 뭐 인공지능과 합해서 뭐 안AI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안철수 후보 얘기인데 그동안 안철수가 한 네 가지 정도의 예언을 해서 이미 세 가지가 맞았습니다.
호남에서 이십 석, 정당 지지율 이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해서.
반기문 전 총장께서는 어, 설 지나면 그만두실 거라고 또 황교안 총리가 아니 당연히 출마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본인과 관련된 한 가지가 남았는데
저 안철수와 문재인 양강구도로 치러지고 제가 이길 거라는 것만 맞추면 이제 저는 다 맞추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 여론조사 기관을 선관위에 조사 의뢰한다는 말까지 나왔어요.
예.
그렇게 오만한 얘기죠.
그럼 여론조사가 저는 모든 여론조사 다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감안하고 보기 때문에 오차 범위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뭐 예를 들어서 양자 대결 조사를 하는 건 좋은데 그럼
그러나.
음.
질문 방식을 바꿔야 된다. 예를 들면 문재인 후보 대 유승민, 홍준표, 안철수, 심상정 다 단일화해서 안철수 후보가 나왔을 때 누구를 찍을 것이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디테일하게 잡아가서 얘기를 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그 부분.
아, 이건 기술적이고 적, 정적 생각하는 걸 주장하는 건 옳지가 않고요.
네.
예.
저는 문재인 캠프 쪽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음. 왜 저런 결과들이 나타나는지, 나타나는지 그걸 분석을 하셔야죠. 저걸 아, 여론 그 조사기관이 조작을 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은 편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저쪽이 뜨느냐, 그 분석을 해야죠. 그렇다.